경영진도 바꿀 수 있다. 회장님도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중요 의사결정을 할 때 이제 스튜어드십 코드를 채택하고 있는 기관 투자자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게 됐다 이것이.
와, 이제서야 내 마이너스에 수수께끼가 풀리네. 아니, 증권회사 다니니까 잘 알겠네.
어. 뭐, 뭐, 뭐.
요새 뉴스 보니까 스튜디오스 코드 캐사코 카드인데 그건 뭔 소리고? 무슨 뭐 드레스 코드가 뭐였더나?
스튜어드십 코드다. 스튜어드가 뭐냐면 집사. 아, 배트맨 알지? 배트맨. 배트맨. 이 배트맨 이건가?
어, 어.
이건가?
둘 다 아니다.
알프레드가 다 관리해준단 말이야. 배트맨은 정의지킨다고 바쁘지. 소는 누가 키워? 그걸 집사라고 한단 말이야. 스튜어드라고 한단 말이야. 결론부터 얘기하게 되면 기관 투자자라는 얘기 들어봤나?
뭔지 모르겠지만 어딘가에 계신 분들.
예를 들면 펀드 알지? 펀드. 그 펀드를 누가 운영하는 줄 아나?
누구, 누구 회사에서 하는 거야, 이거?
펀드 안에 주식이 들어가 있잖아. 증권회사는 운영을 안 합니다. 자산운용사에서 한단 말이야. 어느 주식을 사지 어느 걸 팔지 결정하는 사람들이 자산운용사란 말이야. 그리고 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가장 큰 기관 투자자가 있다. 바로 국민연금. 국민연금도 해외에 있는 부동산도 투자를 하고 당연히 주식도 투자를 하고 그 외에 금융상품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낸단 말이야. 이제 기관 투자자라는 게 많았으니까. 근데 왜 스튜어드십 코드가 지금 이렇게 말이 나오냐? 이게 제일 처음 시작된 게 어디냐면 영국이다. 영국. 영국.
행운의 편지 같은 그런 게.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천팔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노? 국제위기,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문에 백오십 년 된 투자은행이 망하고 난리가 안 났나. 그때 영국에도 기관 투자자가 있을 거 아니야. 이 사람들이 반성을 했단 말이야. 이천팔 년도에 그렇게 위기가 왔던 이유가 경영진이 그 회사의 수익만 생각을 해서 무리하게 위험한 대출을 일으키고 그 대출을 가지고 위험하게 또 파생상품을 만들어서 팔고 그렇게 하다가 대출에서부터 문제가 터지니까 도미노처럼 빵빵빵빵 터져가지고 리만브라더스가 날아간 거야. 이럴 때 기관 투자자들이 분명히 주식을 갖고 있는데 그때 얘네들이 위험한 걸 할 때 주주로서 하지마 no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주주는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잖아. 회사의 중요한 경영 사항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단 말이야. 아, 우리 이거 no 할게요 하면 no가 되는 거야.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일수록 그 힘이 세진단 말이야. 근데 개인 투자자보다 기관 투자자는 덩치가 크잖아. 근데 이때까지는 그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의결권을 행사를 안 했어. 관심이 없었던 거지.
아니.
투자를 했는데 회사가 보니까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 그냥 그 주식을 팔아버려. 그 주식이 하루만 파는 게 아니잖아. 며칠 동안 계속 파는 거야. 그러면 펀드에 투자했던 사람들의 수익률은 주가가 빠지니까 빠질 거 아니야.
이제서야 내 마이너스에 이 수수께끼가 풀리네.
이런 악순환이 됐단 말이야. 그래서 이천십 년부터 영국은 이걸 도입을 했어. 스튜어드십 코드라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한국에 이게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와. 그래서 이 스튜어드십 코드가 뭐냐면 이 배경이 제일 중요하다.
와, 이제 나오는 거가?
자기들이 주식 운용을 함에 있어서 우리는 이런 이런 원칙에 따라서 하겠다고 하는 자율 규칙 있는 거야. 규칙을 딱 정해놓고 우리 이거 따르겠습니다.
아,
요렇게 사람들한테 다 공표하고 그걸 따라가는 그 규칙을 스튜어드십 코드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그 규칙을 나도 따르겠다, 나도 따르겠다 이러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그쪽으로 많이 자발적으로 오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요즘에 그게 이슈가 되는 거야.
아, 그래.
좋은 얘기 잘 들었다.
아, 야야야, 내가 지금 얘기하는 까지 알아야 어디 가서 야 증권회사 댕기는 친구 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기라. 한국이 중요하다 이가. 이를 기준으로 한국 스튜어드십 코드를 자발적으로 채택한 기관 투자자가 몇 개냐면 백칠십구 개다.
많이 들어왔네.
많이 들어온 거지. 그 중에 가장 많은 걸 차지하는 게 피이에프, Private Equity Fund라고 사모펀드 들어봤죠? 사모펀드.
사모님들하고.
야, 네가 알아서 수익 내줘. 나, 나 돈 맡길 테니까. 그러면 그 펀드는 야, 알겠습니다 하면서 어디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주식에도 투자를 하겠지? 돈이 많이 들어가겠지? 그러면 지분이 높겠지? 의결권 행사할 수 있겠지? 이런 펀드들이 많단 말이야. 그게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자산운용사, 펀드 운영하는 회사.
펀드.
그 중에 단일 회사로 제일 힘센 게 국민연금. 국민연금이 투자하는 회사가 천육십 개가 넘는다. 국민연금이 투자하는 전체 액 중에 주식에만 들어가 있는 게 국내 주식이다. 백육십사조가 지금 들어가 있단 말이야.
하,
그리고 지분율이 십 퍼센트 넘어가는 회사가 구십 개 정도 된다. 그만큼 국민연금 한 개의 기관의 힘이 어마무시하다는 거지.
완전히 큰 형님이네.
그러니 국민연금이 한국 스튜어드십 코드를 자기들이 잘 따라가지고 제대로만 운영해 준다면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회사 가치도 높아지고 결국은 그게 주주한테도 도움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국민연금이 이천십팔 년도에 그걸 채택하기 시작했다. 스튜어드십 코드에는 일곱 개 원칙이 있다. 이걸 채택하는 자산운용사들은 뭐 그런 거야, 그런 거.
욕심 부리지 마라. 뭐
맞아, 맞아, 맞아. 수탁자 책임.
아무튼 그 <laughs>
와이! 수탁자가 뭐냐면 기관 투자자들은 우리 일반 투자자들이 맡긴 자금을 받은 사람이잖아. 수탁한 사람들이잖아. 그런 수탁자들이 우리는 수탁자로서 이런 거 이런 걸 책임을 지고 하겠습니다 라고 공표를 하고 기준을 정하는 거야. 두 번째는 뭐냐면 이해상충. 회사가 돈을 많이 벌려고 하다 보니까 투자자들한테 위험한 걸 많이 팔아야 돼. 근데 반대로 투자자들은 이해가 안 맞잖아. 이해상충이 됐을 때 우리는 이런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공표를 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의사결정권을 적극적으로 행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의사결정권 행사했던 리스트를 다 올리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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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로 찬성하고 반대를 했습니다 라고 하는 걸 보고하겠다. 그리고 이 활동들을 주기적으로 공개하겠다. 이런 것들, 그런 한 일곱 가지 정도의 기준을 세우고 우리 따를게요 라고 하는 회사가 백칠십구 개라는 거야.
와, 그걸 일일이 다 이게 보고서 쓰고, 와, 밑에 아들 죽어나겠네. 아, 근데 그래가지고 뭐, 뭐 달라지는 게 있나?
바뀐다. 바뀐 사례도 있다. 의결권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 경영진도 바꿀 수 있다.
어?
회장님도 바꿀 수 있다. 어차피 표대결이니까. 실제로 그런 유사한 경우가 생겼다. 그 있잖아, 이천십사 년도인가? 그 대한항공 비행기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갖고 그 이렇게.
아, 그 땅콩
그리고 난 다음 이천십구 년도 정기 주주총회가 열린다. 이때 아주 중요한 안건이 하나 올라오게 된다.
땅콩을 뭐 어디 거 쓸까 뭐.
기업의 회장님의 연임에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야, 이거 흥미진진하네.
표대결이잖아. 투표를 했어. 그때 국민연금이 때 한 십일 점 오육 퍼센트 정도 지분이 있었는데 국민연금은 그때 반대표를 던진 거야. 반대합니다. 소액주주들 반대합니다 하고 외국인 투자자도 반대합니다 표를 던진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 최고 경영진 연임권이 부결이 돼버렸어. 회장직에서 내려와 버리게 될 일이 생겼단 말이야. 만약에 그때 국민연금이 옛날처럼 아, 난 모르겠고 기업이 알아서 해 라고 찬성을 던졌으면 백 퍼센트 연임이 됐을 거라고.
야, 내 다음 달부터 국민연금 좀 더 낼 수 없나?
이렇게 국민연금이 갖고 있는 이 어마어마한 이 그 힘이 있잖아. 이걸 제대로 써서 기업의 가치도 올리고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야 주주들한테도 이익이 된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실질적으로. 이게 요즘에 참여하는 기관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다. 이 추세라니까. 또 한 가지 있다. 작년에 진짜 말 많았던 거, 엘지화학 물적 분할. 그게 엘지화학도 그때 물적 분할 주주총회 건으로 올라왔거든. 그때 만약에 이게 주주총회에서 부결이 됐었으면 물적 분할이 안 됐던 거지. 그때 국민연금 반대표 던졌다. 근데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이 많잖아.
그래도 안 되나?
외국도 있고. 중요한 거는 그래도 국민연금은 기업 가치를 봤을 때 주주 가치가 희석이 된다 이러면서 반대편을 던졌다. 옛날 같으면 그냥 아, 알았어 그냥 오케이 찬성이고 했을 텐데 이제는 바뀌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기업들이 중요 의사결정을 할 때 이제 그 스튜어드십 코드를 채택하고 있는 기관 투자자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게 됐다 이것이.
와, 야, 이거 멋있다, 야, 이거.
이게 주총 때 아니라도 자기 의견을 표시하기 시작했다. 공식적으로 하든 비공식적으로 하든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우리 주주 가치를 위해서 이렇게 해달라. 예를 들면 배당. 너 이번에 돈 억수 많이 벌었던데.
아니, 나는 볼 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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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laughs> 아, 네. 회장님이세요? 어. 어. 근데 배당은 왜 이거만큼 안 해?
아, 우리 회사가 이게 많이 번 것처럼 보이지만, 음,
왜 다? 어, 이보세요. 저 몇 주 있는 거 아시죠? 제가 계산해 봤는데 이 정도는 충분히 더 배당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할 수.
그럼 저 주총 때 반대 의견 내겠습니다. 짠.
왜 이러시나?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거 도입하고 난 다음부터 그렇게 배당이 늘어나고 있는 게 숫자적으로 나오더라 이거지. 그러면 뭐 우리는 좋잖아. 투자를 하고 배당도 더 많이 받고. 그래서 말인데 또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하나 있다. 일월 이십팔일 날에 포스코에서 주주총회 열리거든. 그 주주총회 안건이 뭔지 아나? 물적 분할. 이 포스코가 물적 분할을 통해서 이 포스코라고 하는 그 철강회사를 비상장으로 만들고 이 위에 이제 포스코 홀딩스라고 하는 지주회사를 만든다고 그 의견을 올린 거야. 그럼 또 표대결 들어가겠지. 그때 이 국민연금이 또한 어 지분이 있단 말이야.
자, 들어가자. 그렇지.
그래서 지금 모든 우리 동학개미들 입장에서는 야, 물적 분할하지 말고 인적 분할해서 나도 좀 새로운 회사 주식 나한테 좀 줘. 이게 동학개미들은 원하는 거거든. 자, 여기서 이제 주총에서 국민연금은 어디에다가 표를 던질 것이냐. 찬성이냐 반대냐.
야, 근데 그 코스트코가 그 양재동 있는 거 얘기하는 그거 맞지?
포스코라고, 포스코.